예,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셔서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하여 우리 귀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여러분 예배할 때 우리 안에 참 만족을 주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 가장 귀한 축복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귀한 은혜입니다. 예배할 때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치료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음, 저에게 그 어린 왕자라 그러셔가지고 제가 상처를 크게 받았습니다. 아, 예, 일주일 내내 우리 집사님들이 저를 놀렸습니다. 그러나 어, 예배할 때 또 하나님은 치료해 주시고 또 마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예. <laughs> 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그리스 서사시 오디세이아에 보면 어, 세이렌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주인공 오디세우스가 이 배를 타고 크레타 섬으로 갑니다. 가는데 그 가는 길에 세이렌이라고 하는 이 세이렌은 반은 새고 예, 반은 인간인, 말하자면 귀신 같은 겁니다. 이 세이렌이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바다에서 배가 항해를 할 때 바다에서 이 세이렌이 노래를 부릅니다. 아, 이렇게 예, 예, 귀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예. 유혹하는 것입니다. 유혹. 예. 바위섬이 많은 그런 곳에서 그 위에서 이렇게 여자가 노래를 부르니까 다 그쪽에 홀려가지고 가다가 배가 다 침몰하는 것입니다. 배들이 다 지나가다 그 노랫소리에 다 이게 홀려, 오빠 막 이러니까 오빠 소리를 듣고 가다가 암초에 부딪혀가지고 다 침몰합니다. 노래 듣다가 다 죽는 것입니다. 이 오디세우스가 그런데 여기를 지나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전부 모든 이 선원들의 귀를 밀랍으로 막아버립니다. 노래를 듣지 못하도록, 홀리지 않도록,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못 듣게 막아버립니다. 자기는 어떻게 하느냐? 그 배의 돛대에 자기의 몸을 묶는 것입니다. 자기가 엉뚱한 대로 그 노래 듣고 자기도 홀릴 수 있으니까, 엉뚱한 데 가면 안 되니까 내가 꼼짝도 못하게 어떤 유혹을 받더라도 흔들리지 않도록 다 묶어버렸어요. 그래 이 세이렌이 노래를 부릅니다. 불렀지만 거기에 홀리지 않아요. 왜? 묶어놨기 때문에. 아무리 유혹해도 안 됩니다. 왜? 가고 싶어도 안 됩니다. 묶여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혹을 이기고 잘 통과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교회는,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목적을 잘 알아야 됩니다. 교회는 여러분을 붙잡아 매는 것입니다. 십자가 아래 여러분을 묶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여러분을 묶는 것입니다. 예. 교회에 오면 여러분 묶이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세이렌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집사라는 직분이 묶는 것입니다. 권사라는 직분이 묶는 것입니다. 성가대 묶는 것입니다. 교사 묶는 것입니다. 다 이 묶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에 오면 하지 말라는 게 많습니다. 죄 짓지 말라고 하고, 높아지지 말라 그러고, 대접받지 말라 그러고, 잘못된 거 가지 말라 그러고, 하라는 것도 많습니다. 기도하라 그러고, 예배 나오라고 하고, 새벽에 나오라고 하고, 성경 보라고 하고, 뭐 봉사하라고 하고, 뭐 입주민 환영하라 그러고, 카페 봉사하라 그러고, 이렇게 일이 많은 거예요. 왜 나를 묶느냐? 왜 내 자유를, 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하느냐? 왜 카페에 나를 묶어놓느냐? 왜 성가대에 묶어놓느냐? 여러분, 묶이는 게 좋은 것입니다. 묶여야 안전합니다. 묶여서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다 이기는 것입니다. 아유, 내가 괜히 이거 왜 봉사한다고 해가지고 쉬는 날 어디 놀러도 못 가고 내가 여기 이러고 있나? 아닙니다. 우리가 놀러 안 가고 아버지 집에 있는 것이 안전한 것입니다. 내가 세상으로 안 나가고 오늘 이 아버지 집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영혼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묶여서 세상으로 안 나갔기 때문에, 교인이라서 오늘 이 자리에 예배에 묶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만큼이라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주님 안에 묶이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피곤한 삶이 아니에요. 즐거운 삶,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하지 않기 때문에 피곤한 것입니다. 나 혼자 하기 때문에 인생은 피곤한 것입니다.
주님 안에 묶여있지 않아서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삼손, 이스라엘의 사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을 다스린 이 지도자 사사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지도자 모세, 그 다음 여호수아, 그리고 여호수아부터 이스라엘 초대 왕 사울 전까지 약 삼백사십 년간의 기간을 우리가 사사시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삼손이라고 하는 사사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사실은 보면 실패한 사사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면 삼손이 별로 하나님 뜻대로 한 것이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 뜻을 잘 수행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사기에 나오는 열한 명의 사사들 중에서 가장 긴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공한 사사가 아닌데 실패한 사사인데 분량이 가장 많습니다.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네 장을 할애해서 이 삼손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왜 실패했는데 분량이 가장 많냐? 어? 성공한 사람, 잘한 사람을 많이 소개해야지 왜 실패한 사람, 잘못한 사람을 많이 소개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배우는 것은 어려움을 통해서도 실패를 통해서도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성공을 통해서만 배우는 것이 아닙니다. 잘된 일, 좋은 일만 나에게 배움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실패를 통하여 배우고 어려움을 통하여 배우고 좌절과 아픔을 통하여 배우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항상 성공한 사람들, 믿음 좋은 사람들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실패한 사람, 범죄한 사람, 하나님 떠난 사람 다 나옵니다. 그 실패를 통하여, 그 잘못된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배우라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을 떠나면 이런 어려움이 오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사람은 늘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배운다라는 것입니다. 다 배웁니다. 다 좋아서 배우는 게 아닙니다. 다 주변에 좋은 사람만 있어서 성장하는 게 아닙니다. 주변에 잘하는 사람, 뭐 도움되는 사람, 존경하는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엔 여러분 다양한 사람이 다 있게 마련입니다. 사람이 다 주변에 다양하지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있어요? 여러분 교회에 다 사람이 다양하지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맞는 사람만 있겠습니까? 사람은 다 있는 것입니다.
가까이에 우리 주변에도 다 있는 거예요. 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정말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 정말 뭐 원수 같은 사람, 다 여러분 가까이에 다 있지 않습니까? 뭐 남편이랄지 뭐 자녀랄지 뭐 이렇게 주변에. 그러나 다 배우는 거예요. 좋은 사람을 통해서는 좋은 것을 배워. 또 어려운 사람, 힘들게 하는 사람 통해서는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하니까 주위 사람들이 힘들어하는구나. 이렇게 하면 실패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핍박하는 사람, 원수 같은 사람, 야, 정말 내가 저 사람만 없으면 살겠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귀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통하여서 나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자 배우는 것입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더 강해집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 믿음이 더 성장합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 다 배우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하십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 하, 이놈의 자식 그러면 안 돼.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아이고 선생님, 그래 선생님 배우니까요. 네, 더 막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 교수님 그러시면 돼요. 교수님. 그래 오늘 이 말씀 삼손을 통하여, 삼손의 실패를 통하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손은 왜 실패했습니까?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무슨 말입니까? 삼손이 이게 지금 마지막 장면입니다. 삼손은 이야기가 십육 장에서 끝납니다. 삼손이 죽으면서 마지막으로 이 블레셋 잔치하는 국가 행사장에 삼손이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이렇게 조롱거리로 나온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국가 행사 잔치를 할 때 그동안 우리나라를 힘들게 했던 이 이웃나라 이 지도자, 이 장군 삼손을 붙잡았기 때문에 그걸 잔치하고 축하하기 위해서 이제 불러왔습니다. 삼손이 그때 그 기둥을 무너뜨려 가지고 죽으면서 그 행사장에 있던 사람들과 같이 죽는데, 이때 죽인 블레셋 사람이, 이때 죽은 블레셋 사람 수가 그동안 삼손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있으면서 수많은 전투와 그 활동을 통해서 죽인 사람 수보다 더 많았다 이 말입니다. 이십 년 활동한 거 그거 다 합해도 오늘 하루 한 것보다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 년이 적은 세월이 아니지 않습니까? 왜 이십 년 동안 한 일이 하루 한 일만 못한 것입니까? 반대로 말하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루를 살아도 이십 년을 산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방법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과 함께하면 사람 혼자서 이십 년 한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삼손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부르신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지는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힘이 있으니까 그럽니다. 삼손은 자기가 능력이 있는, 잘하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자기 게 아닌데, 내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닌데 자기 건 줄 알았습니다. 내가 언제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내가 능력이 있어. 아, 오늘 못하면 내일 하면 되지. 뭐. 내일 못하면 모레 하면 되지. 왜? 내가 잘하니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지 않은 틈이 생기고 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인계에 걸리는 것입니다. 이 들릴라라고 하는 이 여인이 어, 삼손을 유혹합니다. 계속 이 여자가 옆에서 알려달라고 유혹을 하니까 처음에는 거짓말을 했지만 계속 할 수가 없어요. 이야기하면 내 힘의 근원은 머리카락에 있다. 이 머리카락 자르면 힘을 못 쓴다. 그래서 이제 힘을 다 뺏기고 잡혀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가운데 잡혀가서 두 눈이 뽑히고 조롱거리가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이 고난 가운데서 삼손은 깨닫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 힘이 아니구나. 이거는 내가 한 게 아니구나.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깨닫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삼손의 기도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이십팔 절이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이 삼손의 기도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슨 말입니까? 다음은 없다는 말입니다. 나중을 기약하지 않았어요. 왜? 삼손에게는 오늘밖에 없는 거예요.
이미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잘 나가던, 여러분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던 그 삼손이 아닙니다. 오늘밖에 없습니다. 이미 잡혀왔는데 내일이 어디 있어요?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데 무슨 내일이에요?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 그러나 그는 최고의 삶을 사는 방법을 발견한 것입니다. 내일을 말하며 오늘을 허비하지 않아요. 나중에 잘 해야 되겠다. 오늘을 그냥 넘기지 않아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 내일은 모릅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 지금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다음은 없습니다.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주님의 일을 하게 해주십시오. 그 하루를, 그 한순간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마지막 기회로 여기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최선을 다했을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여러분 이십 년 일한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을 그 하루에 그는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오늘 잘 믿는 것입니다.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잘 믿겠다, 나중에 기도하겠다, 예배 다음 주, 아, 오늘 뭐 못 나오면 다음 주 가면 돼. 다음 주 못 나오면 그 다음 주 가. 여러분, 내일 일도 모르는데 다음 주가 어디 있습니까? 다음에 하겠다, 나중에 하겠다. 백 세까지 살아도 단 하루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지 못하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지 못하고, 사명 감당하는 삶을 살지 못하고 방황하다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어떻게 드리면 잘 드리는 것입니까? 오늘 이 예배를 내 생의 마지막 예배로 여기고 최선을 다해 주님 앞에 간절히 드리면 여러분 이십 년을 예배드려도 받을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오늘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최고의 삶을 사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내게 주어진 오늘이 내 생의 마지막 날로 여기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장 귀한 날인 것을 깨닫고 최선을 다해 살면 우리의 하루하루가 최고의 날이 되고 바로 오늘이, 지금이 이 자리가 내 생의 최고의 순간이요 최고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프로야구가 이제 어, 하고 있습니다. 봄이 되면서 시범 경기를 하고 있고 곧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전문가들이 꼽는 최고의 팀이 어디냐? 어, 삼성 라이온즈라고 하는 그 팀이 지금 한 최근 이, 삼 년간 계속 우승을 하면서 어, 최고의 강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삼성 전에 어느 팀이 또 강했느냐? 어, 인천을 연고로 하는 에스케이 와이번스라고 하는 어, 팀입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육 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올랐습니다. 육 년 내내 결승전. 예, 야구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좀 안 놀라시는 것 같은데 굉장히 육 년 연속 한국 시리즈에 오른 거는 굉장한 기록입니다. 육 년 동안 일 위를 세 번, 이 위를 세 번 했습니다. 에스케이가 왜 이렇게 잘했느냐? 이 전 감독인 김성근 감독의 탁월함이 있습니다. 감독으로서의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 에스케이에 보면 잘하는 선수가 많은데 이 선수들이 이렇게 뭐 몇십억씩 돈을 주고 사온 선수가 아니라 대부분 이 밑에서부터 이름 없는 선수들을 이 감독이 키워낸 선수들이 많습니다. 그 좋은 환경에서 시작한 게 아니라 좋은 환경을 어, 만든 것입니다. 이 김성근 감독이 어, 이분이 심각한 암에 걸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 암을 극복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병원에 가니까 암에 걸렸다고 의사가 말하는 거예요. 감독님, 야구 당장 그만두십시오. 당신 죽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신경 많이 쓰는 감독 일 계속하면 큰일 납니다. 신경 쓰는 일 하지 마시고 잘 먹고 잘 쉬십시오. 이분이 그랬답니다. 웃기지 마시오. 그렇게 살다 죽을 바에야 뭐하러 삽니까? 나는 내 할 일 끝까지 하다가 가겠소. 그래서 끝까지 이거를 숨기고 야구 감독을 계속한 것입니다. 이분의 표현입니다. 일하러 나와서는 죽느냐 사느냐, 아프냐 안 아프냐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경기장에 와서는 딱 하나, 이기느냐 지느냐 그것만 생각했습니다. 지고 사는 것보다 이기고 죽는 것이 영광스럽지 그까짓 거 뭐하러 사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암이 완전히 극복이 됐어요. 그래서 이분이 너무나 이게 놀라우니까 삼성의료원 의사들이 이분을 불러서 특강을 요청했습니다.
어떻게 암을 극복했느냐? 핵심이 그것입니다. 암에 덜덜 떨지 마라. 건강에 덜덜 떨지 마라. 죽으면 죽고 살면 산다. 나에게 맡겨진 승리에 최선을 다하다가 죽으면 죽고 살면 사는 거지. 뭐 그거 죽을까봐 막 덜덜 떨고 무서워하고 그래 인생 살아서 뭐 하냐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암을 이겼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구하는 사람도 이 정도 사는 것입니다. 경기장에서의 그 승리를 위하여 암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늘 나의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암도 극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핑계하고 환경을 탓하고 상황을 탓하며 하나님 앞에 결단하지 못하고 생명과도 같은 시간을 낭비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암보다 크고 두려운 많은 일들이 우리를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귀한 하루를, 지금 이 시간을, 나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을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최고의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하루, 이 시간, 이 생명, 이 자리, 이 환경, 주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최고의 것임을 내가 믿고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감사하며 최선을 다하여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할 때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가장 귀한 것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하루, 이 시간, 이 자리, 이 환경을 주님이 주신 최고의 것으로 믿고 감사하며 날마다 기뻐하며 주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 막힌 모든 문제들이 열려지며 주님 안에서 힘을 얻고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